않았습니다. 한 칠십여 년이죠. 칠십 년 정도. 칠십 년 만에 이렇게 부흥하고 발전할 수 있었던 것. 물론 우리 윗세대 분들의, 어르신들의 피와 땀이 분명히 녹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설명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계 많은 나라들이 피와 땀을 흘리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가 유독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어떻게요? 이 아모스 선지자 시대와 비슷합니다. 우리, 우리나라 국제정세는 매우 혼란한데요. 주변에 강대국밖에 없는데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 국제정세가 강대국들이 맞물려서 정말 오묘하게 우리나라가 안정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주변 나라들이 한 나라가 우길하면 일본이 강성해졌을 때 주변 나라들이 모두 힘들어졌었죠. 중국이 강성해지면 주변 나라들이 모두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주변 국가들이 다 강성하니 그 힘의 균형이 이루어져서 우리나라가 그 가운데서 태풍의 눈 같은 곳에서 안정을 구가하며 번영, 번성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설명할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여러 가지 다른 이유를 대겠죠. 뭐 어떤 나라가 어때서, 어떤 나라가 어때서, 누가 어때서. 그러나 사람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나라 지금 시대와 비슷한 이 시대를 좀 보길 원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어떻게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고 타락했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서운 말씀으로 징계를 경고하고 계시는가. 한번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몇 구절 찾아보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보자, 보, 보면은 일, 이 절에 좀 비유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름 과일 한 광주리. 찾으셨습니까? 일, 이 절에 나오는 여름 과일 한 광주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름 과일 한 광주리 같다. 너희들 지금. 어, 여름 과일 한 광주리. 과일이라고 하면 뭔가 싱그럽고 탐스럽고 열매 같고 좋은 느낌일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잘 보십시오. 여름 과일입니다. 여름 과일. 과일은 보통 언제 나야 됩니까?
가을이 결실의 계절 아닙니까? 근데 여름 과일, 때에 맞지 않는 과일입니다. 무엇입니까? 이 때에 맞지 않는 열매가, 어울리지 않는 열매가 광주리 가득 넘치고 있다. 너희들의 죄악, 너희들의 완악함이, 너희들의 타락함이, 부패함이 더 이상 참아줄 수 없을 정도로 넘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름과일 한광주리라고 표현하신 것이죠. 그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이 죄악을 이제 징계할 건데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시면서 삼, 사, 오 절, 삼, 삼 절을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이 너무나 사실은 참혹한 모습입니다. 삼 절에 보면은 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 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궁전에서는 어떤 노래가 흘러나와야 어울립니까? 기쁨의 노래. 어떤 궁전의 악사들이 이 나라의 안녕과 평안을 기원하며 번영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기쁨의 노래를 불러야 맞을 것 같은데 궁전에서 애곡하는 노래가 흘러나오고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들이 그것을 내어버리는데요. 묻어주는 것도 아니고 내어버리는데 심지어는 잠잠히 내어버립니다. 잠잠히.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표현인지, 표현인지 아시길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심한 나라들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은 제가 이제 요즘에는 인도가 가장, 인도 영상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 너무나 시체가 많아서 태울 수도 없어서 그냥 강에 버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렇지만 그러한 와중에도 그 가족들이 슬퍼하며 버리고 있습니다. 슬퍼하며. 그런데 지금 어떻게 그 시체들을 버린다고요? 잠잠히 버립니다. 잠잠. 더 이상 슬퍼할 기운도 없습니다. 너무 시체를 많이 내어버려서 이제는 담담합니다. 얼마나 참혹한가요? 시체가 일상입니다. 잠잠히 내어버립니다. 너희가 그렇게 될 것이다. 여름과일 한광주리 같은 너희들의 죄악이, 그 관영함이 너희들을 이렇게 몰아갈 것이다. 너희들의 모습을 보아라 하면서 설명해 주시는 게 사 절, 오 절, 육 절인데요. 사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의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가난한 자를 삼키고 땅의 힘없는 자들을 망하게 하려는 자들. 하나님께서는 약한 이들을 돕기를 원하십니다. 나약한, 부족한 이들을 채워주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부를 허락하시고 어려운 이들을 그 부 가지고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안 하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가난한 자를 삼키고 그리고 힘없는 자를 망하게까지 해서 자기의 이익을 삼으려는 모습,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킨 수준이 아닙니다. 완전히 깨트리고 더 나아가 침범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입니다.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 절이 우리에게 좀 시사하는 바가 많은데요. 오 절을 잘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오 절입니다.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월삭이 무엇입니까? 그 달의 첫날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첫날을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안식일처럼 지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예배와 제사를 드리며 다른 일 전혀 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시간을 보낸 날입니다. 월삭날. 그런데 이 월삭날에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고요? 월삭날이 빨리 지났으면 좋겠다. 아, 오늘 월삭이지? 벌써 월삭이야? 아, 지금 팔아야 될 곡식이 이렇게 많은데. 아휴, 빨리 월삭이 지나서 저 곡식 팔아서 내 부를 늘려야 되는데. 돈 버는 재미가 너무 좋습니다. 이 월삭날이 너무 지루합니다. 빨리 지나서 곡식을 팔아야 되는데. 이어집니다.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까? 안식일 주일 아닙니까? 한 주에 하루 하나님과 함께한 날. 나의 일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교제로 하나님과 기쁨을 누리는 날, 이것이 안식일에 하나님의 주신 마음인데 이미 안식일은 형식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오히려 방해입니다. 빨리 안식일 지나서 우리가 이 밀을 내가야 하는데 하루 지나면 손해가 얼마인가. 실제로 많은 상인들이 하루 지나면 손해가 막심할 수 있습니다. 계산해 보면 오늘 하루 일한 그것을 일하지 못하면 손해로 치는 것이죠. 그렇죠? 안식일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혹시 그 요즘 주식과 코인 이런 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주식을 저도 이제 좀 해봤는데 뭐 전 돈이 많이 없어서 <laughs> 뭐 이렇게 크게 하고 그러진 못했는데, 주식을 하는 분들이 이제 뭐 전문 투자자만 있는 게 아니라 요즘은 많이 대중화가 된 것이죠. 그래서 월급을 받으시는 이제 샐러리맨들도 주식을 하는데, 이 주식을 하면서 이 샐러리맨 월급쟁이들이 월요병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월요병이.
월요병이 뭡니까? 주말 되면은 이제 월요일 다시 출근해야 되는 그것이 너무 싫어서 하, 월요일이 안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게 그게 월요병인데 월요병 치료됐다는 것이죠. 빨리 월요일이 됐으면 좋겠다. 왜요? 이 주식시장이 주말에는 개장을 안 하니까 이 주식시장이 빨리 개장하는 월요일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월요병이 치료됐답니다. 물론 이, 이거 자체로 나쁘다 이렇게 말한다기보다는 우리 믿는 백성들은 어떠한가? 혹여 우리가 주일에 주님과 함께하는 날이라고 하고 예배드린 날이라고 하지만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아 오늘 주일 빨리 오늘 할 게 많은데 아 내일 내가 무엇을 해서 돈을 벌 것을 사실 오늘 좀 하면은 훨씬 더 많은 유익을 누리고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럴 텐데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교묘하게 들어오고 있진 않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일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고 기뻐할 수 있는 날입니까? 아니면 빨리 지나서 또 한 주를 시작하며 나의 할 일로 내 마음을 채우고 나의 자아를 채우고 나의 유익을 구하는데 어떻게 보면 방해가 되는 지루한 날입니까? 돌아보시길 축복합니다. 이 시대에 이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이랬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것입니다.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그 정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사 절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속여서 속임수를 써서라도 거짓을 통해서라도 나의 유익을 더 늘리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이제 전혀 상관없는 삶. 하나님께서 주셨다? 아닙니다. 내가 잘나서 이렇게 잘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셨다면 어떻게 이렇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 어떻게 거짓으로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어떻게 거짓말로 사람을 속여서 나의 유익을 늘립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야곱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신을 표현하시는 것입니다. 야곱, 하나님의 백성의 영광은 누구죠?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맹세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시는 분인데 맹세까지 하신다 표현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분명히 기억해라. 잊지 말아라.
그 모든 행위를 내가 잊지 않겠다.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무섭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너희들 그 약한 자를 빼앗았지. 그 약한 자를 도와주라고, 약한 자를, 약한 자의 이웃이 되라는 것이 나의 말인데, 나의 명령인데 오히려 나를 대적하는구나. 내가 그것을 절대 잊지 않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은 그것을 이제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이러한 재앙들, 그 시, 그 시대에 맞는 어떤 표현들입니다. 이집트의 나일강의 범람 같은 것을 비유해서, 그리고 어떤 그 시대에는 일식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해가 사라지는 것이니까. 해를 특별하게 여겼던 시대. 그런데 그것은 오늘날에 아, 일식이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은 무엇을 표현하느냐면 빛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사라지는 날이 올 것이다. 더 이상 하나님을 찾아도 빛을 찾지 못하게 될 것이다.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애통하게 될 것이며 대머리가 될 것이다. 이것은 극히 수치를 겪게 된다는 말입니다. 지극한 수치를 너희들이 겪게 될 것이다. 곤고한 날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을 종합적으로 가장 결국 이 날이 올 것이다 말씀해 주시는 것인데요. 무엇이냐면 십일 절입니다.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기근이 찾아온다. 무서운 얘기입니다. 당장 우리의 먹을 것이 끊어지는 내용이니까요. 근데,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양식이 없는 것 아니야. 물이 없는 것 아니야. 말씀이 없어질 거야. 말씀의 기근. 말씀의 기근이 왜 무섭습니까? 말씀의 기근이 왜 무서울까요? 아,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당연히 무서운 거죠. 라고 단순히 생각할 것이 아니라 말씀이 끊어진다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신다는 것이기 때문에 무섭, 무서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심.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은 어떠한 부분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후에 금송아지 사건 기억하시죠? 시내산에 모세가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안 내려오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크게 진노하시고 모세를 내보내서 그들을 징계하시죠. 레위지파를 통해서 수천 명이 죽는. 그런데 그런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용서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 내가 약속한 건 맞으니까 가나안 땅에는 보내줄게. 가나안 땅에 먼저 사자를 보내서 그 가나안 땅을 너희들에게 줄게. 좋은 내용이죠? 어, 용서하신 것인가요? 그런데 그 이어진 말이 무섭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런데 나는 함께 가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약속은 했으니까 그 땅은 너희에게 주겠다. 그런데 나는 함께 가지 않겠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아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가 이제 부모님과 다 외출해야 되는데 막 떼를 씁니다. 가기 싫다고, 가기 싫다고. 그래서 그래, 그러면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가지 마. 그런데 너 혼자 있어. 너는 같이 있지 않을 거야. 부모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아이가 좋아합니까? 그렇지 않죠. 더 무서워하죠. 아니야, 아니야. 죄송해요. 그러는 것이죠. 말씀이 없어진다는 것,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신다는 것. 너희들 알아서 가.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아시길 원합니다. 말씀의 기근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어, 그런데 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적용이 되나요? 이렇게 의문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말씀의 홍수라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건 맞습니다. 티비만 틀어도 스마트폰만 열어도 얼마든지 클릭 한 번으로 유수의 목사님들의 설교를 정말 마음껏 들을 수 있는 시대. 심지어는 작은 교회들도 이제는 코로나 시대 때문에 방송까지 다 합니다. 목사님의 방송, 마, 말씀을, 설교 말씀을 방에서도 언제든지 들을 수 있습니다. 웬만한 작은 교회도 다 방송해요. 진짜로. 정말 다 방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틀면은 작은 교회 방송까지 옛날 방송들까지 다 들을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설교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홍수가 난다고 물이 풍족한 것입니까? 들어보셨습니까? 홍수난 지역에 물 없어서 목말라 죽는다는 거예요.
홍수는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닙니다. 물은 내가 그 물을 길러 먹어야, 식수로 먹어야 먹는 것입니다. 말씀의 홍수의 시대를 살지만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말씀의 기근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인가, 말씀의 기근의 시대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는 경계하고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일 목사님의 설교 말씀 언제든지 들을 수 있으니까 오늘은 안 들어야지. 내일 들을 수 있잖아. 뭐 내일 듣지 뭐. 혹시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내일 듣게 되는가요? 잘 안 됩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 펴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 펴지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펼 수 있지만 펴지지 않는 시대. 언제든지 설교 말씀 들을 수 있지만 손이 가지 않는 시대. 이것은 정말 말씀의 그 풍성한 시대가 맞습니까? 아니면 말씀의 기근의 때입니까? 우리는 분명히 경계하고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처음에 맥추 감사절을 맞아 이 말씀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어두운 말씀, 하나님이 무서운 징계를 하신다는 말씀. 그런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은 소망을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무서운 징계가 뭐라고요? 말씀의 기근. 내버려 두시는 것. 더 이상 말씀 주지 않으시는 것. 이것이 가장 무서운 징계입니다. 아직 말씀 주시고 계시다면 소망이 있습니다. 아직 말씀이 내게 들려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폐부를 찌르고 설교 강단에서의 설교가 나의 마음을 찌르고, 아, 왜 이렇게 찌르는 말씀만 하시나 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오히려 그 찌르는 말씀을 붙들기를 축복합니다. 왜요? 아직 소망이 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으셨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 혼자 가라고 하지 않으시는구나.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기 때문에. 우리 아직 늦지 않았음을 믿습니다. 촛대를 옮기시기 전에 하나님의 그 옷자락을 붙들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이 코로나라는 이 시대를 이 한 이 년여를 허락하실 때 이것을 경고라고 많이 해석하십니다. 경고를 받았으면 아직 소망이 있습니다. 이제 돌이켜야 하는 것이죠. 경고를 받았으면 아, 나를 찌르는 그 경고의 말씀에 돌이켜야 되는 것이죠. 나의 예배의 자리부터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는 그 부분을 먼저 주님 앞에 내어놓고 무릎 꿇고 기도하며 나의 힘으로 안 되는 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며 눈물로 간구할 때, 애통해 할 때 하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말씀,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분명한 위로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찌르시는 그 말씀에 애통함으로 나아가는 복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오후 찬양 예배도 주님 허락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너무나 무서운 말씀, 징계의 말씀, 경고의 말씀을 주셨지만 이것이 감사의 제목이 됨을 믿습니다. 우리를 아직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말씀 주실 때 그 말씀 붙들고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무릎 꿇는 남은 자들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우리 개포제일교회 다시 세워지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모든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저.